아, 난 진짜 여기 안 나오려다가 <laughs> 난 정말 누구 때문에 안 나오려다가 큰맘 먹고 나온 보아라고 해.
어? 어? 어?
나는 뭐 특히 안 나올 생각은 없었는데 그냥 지나가다가 시간이 맞아서 보아랑 같이 나오게 된 시경이라고 해. 반가워.
굉장히 위험한 발언을 했어. 왜? 우리 일곱 명 중에 한 명 때문에 안 나오려고 했다잖아.
어.
김영철.
왜?
모창할 때 적당히라고 그냥 finally 이렇게 하면 되는데 네가 너무 가시되게 finally 아니 보아가 싫어한다는데 얘기, 얘기했어 안 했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아니야, 보아는 내 개인기 좋아해.
아, 그만.
쟤 보아 욕하고
너 식량이 같이 했어 안 했어?
아, 진짜 그럴 충분히 가능성 있어.
했어 안 했어? 어, 내가 내가
어,
권 회장님 식량 얘기할 때 계속 모시고 다녔는데 무슨 소리예요?
그럼 누구야?
제 부탁할게 승훈아. 사람들한테 진심으로 대하라고. 너 진짜 너 사람들한테 진심으로 대해달라고.
시경이 형 나가겠다.
시경아, 시경 좀만 참아.
저는 보사모 회원이에요.
아, 보아를
보아를 사랑하는 거의
거의 보사모 저는 특별 회원이에요. 나는 왜 그럴 이유가 전혀 없지.
아니네.
그럼 누군지 듣자.
거기다 써, 보아야. 누구 때문에 나오기 싫었는지.
어. 크게 크게.
어, 누구야? 누군데 누군데?
이니셜만 앞에 이니셜.
솔, 솔직하게.
기억? 김이? 김이?
어, 누구지?
김희인 줄 알았어.
왜 호동이야?
아, 나는 진짜 호동이 때문에 제이티비씨 자체를 안 올라 그랬어.
야, 그 정도야? 방송국 자체를?
어, 내가 아는 형님을 나가게 되고 어떻게 섰는데 비슷해?
어.
안진피는
보아야, 그게 이상한 건 아니야. 내가 이제 시골 이상한 건 아니니까.
그래, 주제 다른 걸로 넘어가자. 그래. 아, 재밌다.
아니 아니.
야, 들어보자. 진짜 나도 궁금하다.
그래.
저번에 아는 형님을 나왔을 때 나 나름대로는 뭐 나쁘지 않았다 생각했어.
재밌었어.
상엽이랑 나 진짜 재밌었는데?
근데 이 이번에 섭외가 들어오고 나서 우리 수만쌤하고 술자리가 있었어.
어. 어, 그거예요? 아, 설마 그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아는형님 나가게 됐다. 그랬더니 선생님이 야, 너 너 그 전에 나갔을 때 말이야. 어, 되게 재미없더라.
어? 보아 너한테 재미없었다고?
어.
진짜로?
뭐 나갈 거면 모창을 준비하든가 뭐 춤을 준비하든가
맞아 맞아 맞아.
어, 선생님도 옛날 사람이긴 하다, 모창이라고.
야, 야, 수근이 형 큰일 났다. 선생님도 옛날 사람이래.
아니, 세계적인 스타인데 무슨 모창을 시켜 선생님은.
그래가지고 내가 선생님한테 강호동이 이상했다고.
어.
호동이가 이상한 거 시키고서는 상엽이가 옆에서 재밌게 모창하고 막 성대모사
잘했지. 상엽이가 워낙 잘했지.
언제나 언제나.
언제니! 정성형으로 마무리.
밥 먹었어?
잘하네.
잘하네.
내가 뭐만 하면 받아주지도 않고 내가 진짜 스타킹을 나가본 적은 없지만 이런 마음이구나. 그래서 그날 정말 새벽 네 시까지 선생님하고 싸운 거야.
거의 진짜 부녀지간이야. 친구야 친구. 갑자기 보아들이 안 나갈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너 왜 갑자기 또 삐졌어? 그래서 아, 안 나간다고 이러면서 둘이 막 싸우는데 건너편에서 그 유영진 이사님은
그러면 잠깐 보아야. 오, 나 보아야 나는 근데 아형 녹화 한 번에 네가 이렇게 삐질 리가 없을 거야. 얘가
그러니까.
그치. 절대 안 삐지는 스타일이야.
뭐가 나 또 더 있을 것 같아.
아, 난 사실 호동이를 아는형님 나오기 전부터 별로 안 좋아했어.
어.
Finally.
야 오늘 진짜 finally다.
진짜 진짜.
야
수고했다. 말만 잘 챙기라.
조만간 회사 옮겨야 되겠다.
멀리 너무 힘듭니다. 호동이 막 처음
호동이가 처음에 에스엠에 들어와서 다 같이 모여가지고
들어와서.
아 단합대회.
어, 밥을 먹은 적이 있어. 기억하지, 호동아?
어.
<laughs> 왜 이렇게 부어?
그래서 내가 호동한테 행님아 이러고 갔다?
오 너무 다, 다정하게.
근데 나를 이러면서 가는
솔직히 호동이가 그런 애는 아니잖아, 솔직히.
그러니까 오 잠깐 원래 시경이 형이 형편 들고 있어.
형님아까지.
모르는 사람이 다가와도 웃으면서 받아주는 사람인데.
아, 난 그래서
진짜로 싫어하지 않으면
진짜 싫어.
저기 성 변호사.
아니 근데 심지어 나 처음에 여기 왔을 때 아형 왔을 때 화장실 앞에서 호동이를 마주쳤어.
어. 어.
그래서 어, 오빠 안녕하세요. 했더니 안 만나. 이러다가 나 그때 리얼리티 찍고 있었거든.
어.
그래서 카메라 이렇게 왔어. 그때 아이고
진짜 진짜.
잘생기고 제가
형이 이 정도면 이번에 삼 년짜리 은퇴인데.
아 이유가 있어.
어 장훈 형이 그래도 이제
이유가 있대.
어, 뭔데?
어, 솔로 우리 서로모.
이유가 있어. 내가 요 얘기 들었는데.
근데 보아가 진짜 많이 늘었다.
아니야. 요거 우리가 우리가 지금 아무도 이해를 못 하고 있잖아. 근데 딱 하나 이유가 있어. 그 당시에 이제 무릎팍도사에서 보아를 섭외를 했는데 보아가 안 나갔대.
어. 어. 어, 안 나갔대.
근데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쑥스러워해. 어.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실제 안 나왔어.
승승장구를 나간 거야.
아 스스로 진짜?
제가 했었죠. 제가 했었죠.
무릎팍도사를 까고 승승장구를 나갔다고.
야 무릎팍을 깠네 그냥 여기를.
거기에서 마음의 상처를 받고 완전히 보아한테 마음의 문을 닫은 거지.
아,
먼저 먼저 상처를 줬네.
아, 근데 그래서 마음의 문을 닫는 것도 별로다.
근데 근데 어울리잖아.
다 별로야.
근데 방송도 오래 하고 어른인데 눈앞에서 인사 씹는 거 좀 아니지 않아?
시경 어울리잖아, 근데 호동이는.
하여튼 씹을 수 있는 건 다 씹어.
먹을 수 있나? 먹을 수 있나?
씹은 거야 그래서.
아니 근데
어떤 시선이 이, 이, 어긋났을 거야 아마.
그래도 사과는 해야 되지 않아? 그치, 사과해야지.
사과를 빨리 하는
야, 그래도 잘했어, 보아.
아니, 그래서 나는 오늘
네가
어.
오늘 오늘 아형에서 아, 강호동의 딸이 돼보자.
와. 갑자기
그래, 뭐 예능 나가서 나 강호동 딸이야.
마음을 다 열고 왔네. 응.
건들지 마.
응.
그런 캐릭터가 되어보자.
아니야, 근데 그걸 하면 요즘에 무시당할 수도 있어. 강호동 딸이라고 하면.
아, 그렇지.
강호동 샌드백이야.
그래서 다 나갔지 이제.
어, 다 나가 다 나갔어.
아니 근데 뭐야, 내가 알기로는 시경이도 안 나올 거라고 난 생각을 했었거든?
어.
시경이는 그래.
근데 옛날에 시경이한테도 제의가 많이 들어왔었다고 들었었어.
아는형님?
응, 초반부터.
근데 그때 안 한다고 나한테도 얘기했었던 것 같아.
아, 근데 나는 솔직히 옛날 사람이라 그런가 봐. 그러니까 난 요즘 게스트로 나갈 때는 내가 앨범이 나왔거나 뭐 이렇게 좀 저 이래서 컴백했습니다 할 명분이 없으면 약간 나가기 민망한 그런 거를 안 한 거지.
명분.
내가 뭐 아는형님 싫어서 안 나올 리. 난 계속 보고 있었어.
아니 아는형님 나오기 싫어서 일부러 앨범 발매 계속 미뤘다는 얘기는 어떻게 된 거야?
그래?
아니 근데 일부러 안 나온 게 아니라 사실은 이번에도 사실 이, 이 시기에 앨범을 낼 생각이었거든.
음.
갖고 이제 막 예능을 좀 하자 그런 거였는데 또 둘 다 데뷔 이십 주년이라 그래서
어.
아니 근데
근데 시경이는 호동이랑 아예 아무것도 없어? 프로그램
나는 완전 많지.
우리 친할 걸 둘은?
호동이가 했던 모든 예능에 나는 나가서 다 했지.
둘은 친하잖아.
우리 끝나고 헤어지고 우리 시경이하고 특별히 또 우리 회식도 많이 했잖아.
우린 진짜 많이 했고 추억도 정말 많고.
어, 진짜 추억.
그리고 호동이 형이 술을 제일 잘 먹을 때 나는 그것보다 더 잘 먹을 때니까.
전성기.
맞아.
그러니까 전성기를 봤지 난 호동이의 전성기. 호동이의 위대함은 밥을 술이랑 똑같이 먹어. 보통 배부르니까 나중에 술 위주로 먹고 하잖아.
그치?
근데 호동이는 안주랑 술 양을 똑같이 먹어. 계속. 이모 여기 냉면 그릇에다가 공깃밥 두 개씩 해서 두 개를 달래.
맞아 맞아.
근데 그게 밥 두 개, 밥 두 개, 계란 후라이 두 개, 계란 후라이 두 개.
진짜
그리고 남은 회를 이렇게 다 여기다 넣어.
그때
넣고 쌈장 넣고 초추장 넣고 마늘 고추 또 미식가잖아.
아, 맛있겠다.
딱 비벼.
맛있겠다.
탁 치면 두 개를 비벼놔. 그래서 나는 하나 나 주는 줄 알았는데 그게 형 거야.
그리고 그때 어, 이렇게 있다가 했잖아 맛있겠지 맛있겠지 그럼 보통 한 입 몰래 이러잖아. 근데 맛있겠지 맛있겠지 어 형 맛있겠는데요? 맛있겠지 음 정말 맛있다.
그게 그래서 어릴 때 이런 얘기를 되게 진짜 진심으로 좋으니까 많이 하고 다녔는데 그러니까 형이 되게 그게 좋았나 봐. 근데 어느 날 이제 술자리에서 만났는데 그러니까 나한테 좋은 모습을 보이고 싶었나 봐, 호동이가.
어.
되게 아이 같은 면이 있어.
어. 그래서 눈만 마주치면 원샷을 하는 거야. 뭔지 알지?
어, 좋아하니까 이제.
어, 형 천천히 드세요. 천천히 드세요. 아, 괜찮다. 괜찮아. 그리고 그날 십 년 만에 토했대.
내가 알기로 시경이도 엄청 많이 먹어.
너도 엄청 잘 먹잖아.
시경이도 내만큼 먹어.
고기만 이만큼 먹어 진짜.
시경이 고기 한번 그냥 맘 놓고 먹으면 몇 인분 먹어?
몇 인분?
한 사, 오 인분 먹어.
사, 오 인분.
혼자 사, 오 인분.
호동이 형은 아, 호동이는 한 십이, 삼 인분 먹는 걸로 알고 있어.
그래, 그걸 먹지 뭐 먹을 때는.
그걸 그걸 어떻게 먹어?
아, 난 그게 되게 웃겼던 게 호동이가 뭐가 체했나 봐. 어. 토를 하다가 자기가 너무 놀란 게 토를 막 했대. 어. 그리고는 물을 내렸대. 음. 세 번째 토를 해- 하다가 자기가 막 웃었대. 내가 진짜 많이 먹는 거야.
보통 인간은 한 번 보통 인간은 속이 안 좋으면 오죽하면 그다음부터 막
먹을 때는 모르잖아.
액, 꽉 채워서 내리고 꽉 채워서 내리고 꽉 채우다가 자기가 와 하고 막 앉아서 웃었다는 거야.
액, 액이 나오지, 액이.
진짜 많이 먹었구나. 먹을 때는 정신없이 먹으니까 얼마나 먹는지 모르나 봐.
진짜.
그리고 한참 우리 할 때 형은 굽는 고기가 진짜 고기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아침에 고기가 먹고 싶은데 고기가 없다 냉장고에.
어.
김치찌개가 있지. 그래서 거기서 고기를 건져서 키, 키친타월에 닦아가지고 구워 먹었다.
거기 고기 있잖아.
왜? 어?
구워야 고기래.
이게 우리 고기 좋아하는 사람들 지글지글 글, 이, 그 소리가 있어야 되거든. 어. 근데 아무것도 찾다 찾다 없으니까 냉장고에 김치찌개에 들어가 돼지고기 있잖아.
꺼냈어.
그거 꺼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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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그, 그 구우면 소리가 지글지글 나.
근데 맛은 어때? 맛있어?
양념돼 있잖아. <laughs> 양념돼 있을 거 아니야. 그래 맛있겠어 없겠어.
차원이 다르다.
어, 얼마나 맛있어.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맛있어 양념된 거는.
양념돼 있잖아.
생각해보니까 맛있을 것 같은데.
김치 양념 잘 배, 배워가지고.
기가 막혀.
아니 일부러라도 양념을 하잖아. 그렇게.
근데 이렇게 시경이 형 우리랑 다 추억 있고 근데 왜 진짜 이제 나왔어? 우리 아는형님 솔직히 한 번도 안 봤지. 형 막 프로그램
나 계속 봤어. 나 아니 그리고 얼마 전에 형택이 나왔을 때 테니스 선수 어.
테니스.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치는 연예인 누구냐고 갖고 보다 맥주 마시면서 보다가 내 얘기 이러면서 뭐, 어, 뭔지 알지?
응, 맞아 맞아. 내 이름 무조건 나온다, 그지? 알아, 알아, 알아.
괜히 아 또 내 얘기 하는구나 했는데 갑자기 윤종신이라는 거야.
어.
어.
너무 화가 났어.
어, 형 테니스
어때? 종신이 형이랑.
혹시 네가 종신이 형을 이긴 적이 있어?
지금은 내가 무조건 이기지.
와우.
그럼 네가 일 등이네.
종신이는 소리가 되게 커. 종신이는 아! 아! 하는데 공이 되게 느리게 와.
이게 왜냐면 아니, 나도 인정하는 게
목소리 너무 좋아.
종신이 테니스 못 봤지?
어, 성대모사 완전.
아! 근데 공이
어, 가벼워.
어, 근데 성대모사 너무 잘한다.
소리는 백구십이야. 아, 근데 공이 높게 오니까 더 헷갈려. 공이
형 보아가 너무 좋아한다. 어? 너무 좋아한다.
근데 저런 저런 괴력이 있는 소리가 아니야. 하이톤에 여기서 나는 소리 있잖아.
뭔지 알 것 같아.
아! 아!
약간 누가 발 밟은 느낌.
락스 할 때는 그 깐족거리는 그.
너 너네 종신이 그 얘기 몰라?
뭐?
뭐 수술했잖아 아파가지고.
어디?
그 소장. 어. 이게 수술하면 너무 아프잖아.
그지.
마취가 낄 때 진짜 아프대. 그래서 너 정말 너무 아플 때 이렇게 딱 한번 누르면 싹 진통제가 들어가는 걸 이제 환자 손에 쥐어준대.
어.
어, 나 그거 해본 적 있어.
어, 알지?
나도 교- 나도 교통사고
근데 이제 이 형이 이제 깨다가 이제 형수가 옆에 있었는데 어. 미라 누나가 깨면서 계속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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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깨- 깨면서 <laughs> 아프다고 그러니까 이제 형수가 마음이 아프니까 어 이거 오빠 이거 누르라고 이거 누르라 했더니 아, 아, 아. 이게 원래 한 번 누르는 건데 한, 한 일곱 번 정도 누를 수 있나 봐. 이틀, 이틀 있다 깨.
테니스 얘기는 정신이 너무 보고 싶은데 이거는 농담 빼고 지금 현존하는 연예인 중에 현존하는 방송인 중에 테니스 랭킹은 시경이 일 등이야.
아 그래?
왜냐면 서브가 딱 이- 이렇게 맞았을 때는 현역 선수만큼 스피드로 오거든.
오, 고마워. 근데 약간 그때 기분이 좀 되게 바보 같았어. 그러니까 날 얘기해주겠지 했는데 어, 윤종신 씨가 제일 잘 치지.
너 얘기를 아예 안 했던 것 같아.
그래 노래는 우리 많이 나왔어.
어.
뒤에 그 우리 저기 뭐야 믹스 노래 그 뭐지?
노래방.
믹스 노래방 그거 할 때 믹스 음악 퀴즈 할 때.
잠깐만, 이거 네 프로 아니야?
어, 그러고 보니까 연대 대 고대네? 아니다, 연대 대 고대.
맞아.
죄송한데요. 저기는 시험 봐서 들어간 학생이고 나는 저 특기자라서.
아 그래도 일 등을 했으니까 들어가는 거지.
형 그럼 위조 학력인가 그걸로.
아 그러면은
합격이면 자랑스럽게 생각 안 해?
형은 시험 봐서 들어갔는데
그건 아니고 나도 아 적법하게
합법으로 들어간 거지.
문제 없이 들어간 거야, 문제 없이.
그리고 학교의 이름을 널리 아는 데 기여를 했어. 그러니까 됐잖아.
서장훈이.
됐잖아.
아니 근데 시경이 형이랑 보아는 어떻게 친하지?
어.
뭐 한 적도 없지 않아?
아 요즘에 그거 봤다.
이번에 보이스코리아 이공이공 같이 코치로 하면서 처음 알게 됐고.
아 진짜
친해지고 있는 중이야.
내가 딱 그 왜냐면 내가 그 금보아 여러 가지 기사들을 다 챙겨보거든.
아 금은보아.
어, 내가 딱 봤을 때 성시경이 출연한다는 얘기를 듣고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하기로 했어.
어 진짜?
그 기사를 내가 내 눈으로 봤어 그거를.
그 맞아?
물어봐.
근데 심지어 제작진이 와서 보아 씨가 시경 씨가 한다 그러면 한다 그랬다고.
오.
그래서 한다 그랬어?
나는 내가 먼저 얘기했다고 생각해.
오.
그러니까 라인업을 보여주는데 보아 보아 나오면 나도 하겠다.
저 보통 근데 그거
옛날에 옛날에 최수종 형이 어. 젊음 행진을
어. 하희라 형수가 어?
하희라 형 때문에 했어. 그래서 둘이 결혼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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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젊음의 행진을 끝까지 안 한다고 그랬다가
연예 창계 까물었을 때, 연예 창계 까물었을 때, 참견해봐라, 참견해봐.
네가 하니까 내가 하고 내가 하니까 네가 했어.
호동이가 제일 좋아하는 류의 얘기다.
지금 걸렸어요 지금.
지금 이천이십 년에 일어난 거야 그 일이.
없는 얘기를 찌내는 것도 아니고.
진짜 리얼.
최수종 선배가 하희라 씨가 젊은 행진을 한다는 그러니까 나도 하겠다.
받아준
그래서 딴딴따단 딴딴따단 신랑 입장 구속.
형네 때는 어떤 음악이었어요? 입장할 때.
빠바밤 빰빰빰빰빰
음악이 있는 거니. 입장이 있었을 거 아니야. 이제 이야기를 차근차근 들어보자. 그러니까 왜 시경 씨가 하면 나도 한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음.
그리고 시경이도 뭐 나도 그냥 그러면 하겠다.
보아 씨가 하면
그 얘기를 왜 한 거야, 시경이는?
나는 보아는 보아잖아.
않은데.
보아는 보아잖아.
내가 일본에서 활동을 해봤잖아. 그러니까 보아는 걔는 그냥 일본을 마이클 잭슨처럼 정리를 한번 한 사람이니까.
어, 그지.
그렇지.
그러니까 보아가 한참 활동을 할 때였는데 방송국이야. 지, 지상파 큰.
응.
거기를 라디오하러 가는데 입구에 시끌벅적한 거야. 막 임원들이 나와서 서 있어.
음.
양복 입은 사람들. 저 뭐야 그랬더니 아 오늘 음악 프로그램에 보아가 출연한다 그래서 임원들이 감사 인사를 하러 내려와 있다. 근데 부사장 뭐 부사장 예능국장 이런 사람들이 나와서 보아가 차에서 딱 내리는데 아 저희 프로그램 출연해서 감사하다.
와, 보아야.
근데 와. 아, 근데 그게 너무 멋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리고 진짜 보아 진짜 멋있지.
꼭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보아를 리스펙한다기보다 가수끼리도 우리가 서로의 커리어를 보잖아. 그러니까 그냥 아 얘는 멋진 길을 걸어왔고
음.
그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친해져 보기도 쉽고 왜냐면 한 번도 뭐 겹친 적이 없으니까.
그 이게 그 간단해. 시경이한테는 그냥 복잡하잖아. 그냥 왜 설명해야 돼? 그냥 보아잖아.
어, 아까 말한 보아잖아.
어, 보아잖아가 다 되잖아. 네 글자로. 그러면 보아는 그러면 시경이 왜 시경이 한다면
보아 입장에서는 뭐야 너는 그냥 시경이잖아.
그러니까 나는 진짜 오빠한테 이 얘기를 듣고 좀 민망했던 게 난 기자회견 때 우리가 뭐 보아 씨 어떻게 하시게 됐어요 하는데 진짜 너무 할 말이 없는 거야.
어?
어.
설마 설마 그래서 이 이야기가 어, 그래가지고
옆에 시경이가 있더라고. 그래서 저는 시경 오빠 한다 해서 했어요. 근데 기사가 너무 많이 난 거야.
지금 지금 농담처럼 한 얘긴데.
어, 근데 또 오빠는 그 얘기가 되게 감동이었나 보지?
넌 감동이었어.
넌 감동이었어 진짜.
넌 감동이었어.
보아가 아주 오늘 시원시원하게.
백사이다 백사이다.
야, 오늘 아주 맘 먹고 나왔네.
선생님의 피드백이 좋았네.
너 바로 딸 되겠어 오늘.
아, 난 사실 미담하는 거 잘 못하고 그냥 좋으면 좋은 거고 싫으면 싫은 거지.
어. 그렇지.
그래서 지금 너무 뚜렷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괜찮아. 너 그래도 돼. 넌 보아니까.
그럼 시, 그럼 보아는 시경이 형이랑 보코하고 그러면서 좀 잘 맞아?
나는 되게 잘 맞아.
어.
처음보다 훨씬 더 보아는 많이 친해졌다고 생각해?
나는 정말 친하다고 생각해, 시경이랑. 근데 시경이는 약간 확인받고 싶어하는 마음이 되게 커.
어.
아.
어, 그것도 뭐야?
어, 확인받고.
확인받고.
친해졌는지.
이제 이런 거 같아. 어, 이렇게 보게 되면 연락처를 교환하기도 하잖아.
음.
뭐 희철이랑 나랑 연락처가 있고.
그지,
근데 난 희철이 되게 좋아하고 만나면 항상 너무 반갑지만 우리가 지금 친한가? 그러니까 그런 question을 하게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아 약간 칭얼대는 스타일이었구나. 형. 아니, 형, 아니 당연히 난 당연히 난 너무 친하다고 생각하는데.
아니, 그러니까 나는 내 기준에서는 나는 시경이랑 진짜 친해. 가장 친한 코치가 누구예요? 라고 물어보면 어, 저는 송발라.
라고 얘기할 정도로
친해졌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같이 이십 주년이 이번에 그럼 보아도 시경이도 이십 주년이 같이
맞아, 이천 년 데뷔.
맞아요.
데뷔가 딱 같구나.
시기가 똑같구나.
그래서
얘가 좀 더, 얘가 좀 더 빨라.
어.
시경이하고 보아가 또 이십 주년이잖아.
어.
공통되게 둘이 이십 주년이어서 이십 년의 발자취를 퍼포먼스랑 멜로디를 다 들어야지.
아, 진짜 집에서 쫙 볼 수 있어?
보여준다고?
그래서 내가 오늘 하도 선생님이 뭐 준비해서 나가라 준비해서 나가라
넘버원. 아, 근데
나의 이 이십 년의 스토리를 보여줄 수 있는 걸
역사.
예.
준비해왔어.
와, 진짜.
보아 챙기더라.
아, 호동이 요즘에 춤 배운다며.
춤 배워.
어, 우리 이제
그러니까. 근데 보아 춤 연습하라는데 레드벨벳 거 연습하더라고.
아, 진짜? 해봐.
아, 그거
아니 아니 나 진짜로
배신당했어.
나 한번 시켜보고 싶어. 호동아, 한번 쳐봐.
호동아.
나, 아, 나 어릴 때 너무 힘들었거든. 왜냐면 방송 나와서 열여섯 명이 처음 만났는데 안녕하세요. 그래. 자, 이제 춤을 춥시다. 이래.
댄스 신고식.
아니 그놈의 아니 어떻게 사람이 처음 만나서
그놈의 신고식 진짜.
그러니까.
바로 춤을 춰.
흥이 나야 추는 거지.
자, 그래서 우리가 데뷔 이십 주년 보아의 역사를.
어,
야, 보아 무대를 갑니다.
Only One.
Only One.
제일 좋아하는 노래야.
깃털 같지 않냐?
멋있어 멋있어. 아틀란티스.
옛날 생각난다.
My name.
아, 이때 열아홉. 아, 어, 이때 보아 열아홉.
이때 열아홉?
너를 알게 된 후 매일 달라진 five days With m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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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근이 형 춤판다. 야, 털기 털기. 김영철 묶어.
You still my number one. 보름이 지나면 작아지는 슬픔이 날 대신해서 그 얘기를 내게 해줄래. 못 다정한 내 사랑. You still my number one.
역시 역시 보아가 슈퍼스타키의 시야가 넓잖아. 영철이가 들어가고 싶어가지고
계속 김영철. 김영철 여기서 계속 꿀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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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나가려고 꿀럭 꿀럭. 와.
그때 그거를 보아가 딱 보고 마지막 마무리를 시켜주잖아.
자, 하지만 야, 하지만 사실 진정한 댄스곡이 있습니다.
야, 너무
여러분, 이 시대 진정한 댄스곡은 뭐다? 뭐다? 여러분, 뭐다? 진정한 댄스곡은 뭐다?
뭐다?
아니, 나도 추고 싶은데. 아, 나도 추고 싶은데. 아니, 이게 진짜.
짜증내지 미소 찬다, 미소 찬다.
자, 나 변명하게.
어, 변명 오케이. 변명 한번 하세요.
아니 진짜로 저- 이게 제가 아까부터 하고 싶었던 얘기인데 이 노래가 춤이 없어.
맨 앞에 줘야지, 추지.
안무가 없어. 그리고 지금 안 추려는 게 아니라 몸을 어떻게 쓰는지를 몰라.
그럼 만들자.
형 잘 쓰. 그거 뭐야?
아니 가르쳐주면 할 수 있다니까.
저거 누가 기- 투명 인간한테 맞는 거. 뭐야? 투명 인간한테 맞는 성시경 해가지고.
진짜? 와,
너무 뭘 많이 했네. 어머, 어머 마지막에 어머 넘어졌어.
아니야, 시경이 아니야.
형, 이거 이거 누구?
이게 누구야?
저기 하는 청담동 호루라기 아니야?
아니 시경이 뭐야 이거? 아니까 저거는 심지어 미소천사 안무가 아니고 콘서트에 보러 오신 분들을 웃기게 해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춤도 춰야 되잖아.
그래 저 그러니까 저기는 콘서트장이었고 막 이게 무아지경이니까.
아 너무 속상한 게
아니, 근데 시경이는 이제 댄스보다 우리가 이제 이십 주년 특집이니까 시경이한테 또 멜로디를 들어야
맞아. 시경이 이제 노래를 들어야지 우리가.
그래, 노래 듣자 그러면.
야, 이 기분으로 무슨 노래를 해. 내가 그래서 이걸 해놓고.
형 미소천사. 형 웃음을 잃지 마.
어떡해.
형 웃음을 잃지 마.
야, 이제
아니 근데 시경이한테 시경이가 제일 좋아하는 곡이 있을까?
달리기.
최애곡.
최시경에게 최애곡은 뭐다?
질문인가?
미소천사.
본인 노래 중에
어.
희재.
굳이 고르면 데뷔곡인 것 같아.
아, 내 난 희재.
내 겨울이 아 그래.
희재.
희재.
나도 희재.
희재 너무 좋아. 너무
거리에서.
너는 너는 내게 봉이었어.
너는 내게 봉이었어.
너는 내게 봄이었어.
너는
넌 내게 봄이야.
너는 내게 봉이야.
너는 내 봉이야. 우리 신청곡들을 종합해서 몇 개 들려줘.
그대 떠나간 그 순간도 나를 걱정했었나요? 무엇도 해줄 수 없는 내 맘 앞에서 그대 나를 떠나간다 해도 난 그댈 보낸 적 없죠. 여전히 그대 나를 살게 하는 이유일 테니 정말 서두르진 않을 거예요.
우린 제법 잘 어울려.
한 걸음 한 걸음씩 그때껏 나를 느끼게 소리 질러 사랑을 시작할까요? 그대 곁엔 언제나 워워워 내가 있어줄게요. 우린 제법 잘 어울려요. 널 그리는 널 부르는 내 하루는 애태워도 마주친 추억이 반가워. 날 부르는 목소리에 돌아보면 텅 빈 거리 어느새 수많은 네 모습만 가득해. 그리고 사랑할 수 있나요? 내가 다가간 만큼 이제 내게 와줘요. 내게 기댄 마음 사랑이 아니라 해도 괜찮아요. 그대 볼 수 있으니 괜찮아요. 내가 사랑할 테니.
뭐 이런 것도 있고.
형 보이스코리아 나갔으면 십육 강까지는 갔겠다.
난 아마 보아 코치한테
진짜 좋다.
아니 형.
아니 근데 시경이가 노래를 하는데 옆에서 장훈이 목소리가 더 크게 들려가지고.
계속 따라 불러.
나는 그 순간도 나는 걱정했었나요? 추억이 반가워 우린 제법 잘 어울려요.
따라 부르지 마.
어, 따라 부르는데 자꾸 애드립 넣지 말라고요.
아니 가수야
힘들다고.
아, 그럴 게 있어.
힘들어.